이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연기자 정수교라고 합니다. 제가 생긴 건 이렇지만 나이는 87년생 32살이고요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휴, 우리 원득이 동했잖아. 어? 바보 팔푼이가 되느니 차라리 빚을 갚고야 말겠다던 그 강한 책명이 하자. 어? 난 아무 짓도 안 했다. 네가 와서 부딪힌 거다.
가장 좀 개인적으로 재밌었다고 생각하는 장면은 아무래도 이제 원득이 생일잔치 때 저희 성주한 사람들이 몰카를 했는데, 저희 노래하는 부분도 경수가 이제 음도 한 번씩 잡아주기도 하고 저희가 가서 막 괴롭혔거든요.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앞에서 노래도 부르면서, 그래서 자연스럽게 지도도 해주고 좋은 분위기에서 재밌게 찍었던 것 같아요. 전날 이제 SM이라는 그 아이돌 어떤 성지에 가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전날 나름대로 예습을 했었거든요. 영상 같은 것들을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서 예습을 했었는데 전혀 못 따라하겠더라고요. 정말 몇 배에서 이렇게 느리게 해봐도 전혀 못 따라하겠어가지고 큰일 났다라고 생각했더니 다음날 가서 경수가 하나하나 진짜 유치원생들처럼 이렇게 가르쳐줘서 하다 보니까 또 어느 정도는 되는 것 같았지만 노래를 트는 순간 뭐 다 그냥 허둥지둥. 그래서 재밌게 잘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연기자로서도 그렇고 아니면 저 본인 자신으로도 그렇고 조금 더 진솔되고 담백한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앞으로도 계속 목표거든요. 그래서 그런 지점들을 향해서 주변 좋은 사람들이 또 너무 많아서 그래서 그 사람들이랑 같이 잘 걸어갔으면 좋겠고, 또 저희 작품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이랑 뭐 모든 분들이 올 여름이 너무 더웠던 만큼 겨울도 되게 춥다고 하는데 다들 그냥 건강 잘 지키셨으면 좋겠어요.